Hello everyone, I'm Jay.
우와, 아이,
This is my son, 승우.
장수고요.
Wow! Today we are going to make a chocolate cupcake. 오늘은 시판 어, 케이크 믹스로 초콜릿 컵케이크 만들겠습니다.
어, 어, 어,
자, 재료 소개할게요. 어, this is cupcake mix. Inside cake mix, chocolate cookie crunch, and an egg, and a fork.
헐,
어, 포크 필요하지요? 자, 그래서
점프, 점프,
자, 먼저 우리가 초콜릿 컵케이크 만들 건데 재료는 케이크 믹스, 케이크 믹스, egg, fork.
야, 점프,
자, 첫 번째, crack the egg. 자, 계란을 깨자. 계란을 깨요. Crack the egg.
예, 어,
어, 어, 이거 승우 해볼래? 아니면 엄마가 할까?
손을 해볼게.
아, 승우 해볼래? 그래? 그러면 한번 해보자. 자, 모서리에. 자, 여기에 put it in. 오, 잘하네. 자, 그리고 손을 한번 닦을까? 옳지. 자, 이제 두 번째 넘어갈게요.
네, 성우가 해요.
아, 승우가 해볼까요? 자, 두 번째 넘겨보세요. 자, 아, 한번, 어, 그래.
어, 선생님,
닦고. 자, 두 번째.
뭔데?
Beat the egg. 계란을 휘저어요.
보인,
어, 승우가 휘저어볼까요? Beat the egg. 오, 잘하네. 자, 잘했어. 자, 이제 우리 삼 단계로 넘어가자. 응. 자, 세 번째. Three. Put it in. 자, 이제 컵케이크 믹스와 초코 쿠키 크런치를 넣어요. 자, 승우. 케이크 믹스.
어?
승우 넣어볼래?
네.
자, 승우 따라해보세요. Put it in.
사,
아, 해볼까? 자, 넣어보세요.
선생님, 이거.
음. 아, 엄마가 이거 깨끗하게 닦아줄까? 자, 됐니?
네.
자, 이제 승우가 부어주세요. 자, 넣으세요. Put it in. 승우도 해볼까요? Put it in. 오.
네.
자, 그리고요. 어, 초코 쿠키 크런치도 넣어야 돼요.
네.
자, 이거 put it in.
보인?
그렇지? 자, 이것도 부어보세요.
네.
이것도
어, 넣으세요. Put it in. 아, 됐다. 그리고 네 번째.
아니,
어. 자, four.
어,
Mix well. 잘 저으세요. Mix well. 자, 승우 저어볼까요? 음, 괜찮아. 자, mix well.
매워.
응, 잘 저으세요. Mix well. 응, 계속 저으면 돼요. 오, 승우 잘하네. 잘하네.
응? 선생님,
이제 엄마가 해볼까요? 마무리할까요?
사사사.
아, 어? 사?
여기 휴가하고 싶어요.
어, 여기 어떻게? 아, 손 가고 싶어요? 자, 그럼 승우 해보세요. 자, 승우 해보세요. Mix well.
오,
아, 오 넘어가고 싶어요? 오는 그러면, 자, 승우 넘겨보세요. 오가 뭐, 뭐지? 오 단계가. 자, 짜잔! Microwave.
전지 있는 일 분 이십 초.
맞아, 승우야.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이십 초. So microwave for one and second, two, 아, one and second, one and twenty seconds. Microwave one for one and twenty seconds. 자, 전자레인지 넣어볼게요.
네.
자, 문 닫고 일 분 이십 초 돌립니다. 머리 안 나오게, 머리 안 나오게.
뭐야, 여기. 야우.
자, 일 분 이십 초 지났어요.
어?
자, it's done.
이, 나.
뭐 먹어볼까요?
네. 아, 어, 어. 좀 넘어올게요.
맛있어요?
응.
It's good. 엄마도
음, 맛있다. 음. 아.
정말, 어, 간단하, 간단하지요? 집에서 아이와 함께 만들어 먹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인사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